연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톰골드런 2탄을 찍어볼 거예요. 재미있게 봐주세요. 자, 우선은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나 이거 집으로 돌아가는 게 이건가? 됐다. 자, 한번 달려볼까요? 응? 뭐야? 응? 이거 뭐야? 아, 500원을 주면, 응? 뭐지? 자, 이놈의 도둑아! 근데 얘 뭘 훔쳐갔지? 얍! 얍! 금고네. 아, 금고 꽉 차서 못 먹는다. 야, 넌 돈을 내놔라! 어? 야, 돈을 뺏어놓고. 으. 야, 너 거기 안 서? 없어졌네. 괜찮아, 난 계속 달리겠어. 회외, 아니, 회외. 내 집으로 돌아간다! 자전거 뚜루루룩. 야, 너 거기 못 서? 아, 거기 안 서, 너? 어디 갔어, 또 얘? 저 도둑 내가 꼭 잡고 말 테다. 응? 내가 꼭 잡아야지. 어? 감히요? 내 물건을 훔쳐가? 얍, 얍, 얍. 헛, 뜨도. 하이야. 자, 점프. 비행기를 탄다. 옆으로. 근데 하늘에, 말이 되나? 하늘에 그 뭐지? 금괴가 떠 있다니. 으악. 어, 저기 있는데? 있는데? 저기 있는데? 저기 있는데? 나 저거, 저기 있는데?
야, 포야. 자, 열심히 달려갑니다. 자, 연이가 지금, 아이야! 점점점. 안 돼. 띠로리리리. 얍! 얍. 이차, 이차. 또. 아니, 왜 벌써 부딪혀? 너무한 거 아니야? 집을 지어야지. 집 3개 지어주고요. 완성! 자, 다음이 헐 14개인데, 지금 요게 뽑고 있는데, 자, 그럼 한번 다시 달려볼까요? 도둑 너 왜 이렇게 빨라, 이 다람쥐. 여러분, 도둑 잘 보니까 다람쥐 같지 않나요? 설마. 근데 있잖아요. 이게 들어보면은 금괴를 이렇게 많이 흘리고 가는 것도 병 아니에요? 아니, 무슨 이렇게나 많이 흘리고 가, 금괴를? 왜 가는 데마다 금괴 떨어지는데, 이거? 아니, 몇 개를 훔친 거야, 얘는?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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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! 포짜! 호짜, 호짜! 우짜, 우짜! 호짜, 호짜! 얍! 푸이! 후! 점프! 어? 자, 여긴 어디지? 들어가 볼게요. 쓱! 우와, 산타. 스키 탄다. 유후! 유후! 스키보드. 오! 이거 짱 재밌네. 여자가 스키를 타네. 스키를 타고 가. 슈! 우후! 슈! 오! 자, 갑시다. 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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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거기 안 서? 내가 너 때문에 보드까지 타면서 왔는데. 뚜루룽 뚜루룽 우후.
노노노노 노노노노. 뭔가 되게 어이가 없네. 자, 나는 꼭 너를 잡고 말 테다. 어디 감히 나의 물건을 훔쳐? 어? 다람쥐야, 거기서 내가 너를 경찰서로 보내주마. 경찰서. 아, 근데 여러분, 근데 만약에 생각해보면 전 고양이잖아요? 그쵸? 근데 쟤는 다람쥐잖아요? 제가 쟤 잡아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 네? 전 고양이에요. 고양이가 뭐 잡아먹어요? 쥐 잡아먹잖아요. 네? 제 말이 틀렸나요? 쥐! 찍찍아! 내 먹이! 너를 오늘 내 점심밥으로 먹어주마! 어? 원래대로 돌아갈게요. 슝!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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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어디가! 이 녀석! 헛! 이 녀석. 뭐야? 금괴를 왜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. 아니, 쟤 병 걸렸는데? 쟤 병 걸렸어. 너무 병 걸리는 거 아니야? 어떻게 하트 모양으로 다 부숴놓고 가지? 역시. 아니, 왜 계속 만세를 하지? 지금 만세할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. 야, 난 너의 금고 따윈 필요 없어. 돈을 내놓으라고, 돈을! 금괴 있으면 금괴 내놔! 어? 금괴를 달라고, 금괴를. 나 금고 꽉 찼어. 비행기를 타고 날아간다. 슉슉슉슉 슉슉. 뭐야, 얘 하늘에 왜 이렇게. 아니, 금괴가 하늘에 떠 있는 것만으로도 신기함. 신기함, 신기함. 하늘에 떠 있는 것만으로도. 자, 시동이 꺼져 있네요. 자, 옆으로, 옆으로. 어, 여긴 어디야? 여긴 어디지? 이놈아! 거기서. 뭐야, 여기 짱으로인데? 어, 뭐야, 너 가. 내 야식이다, 너는.
쟤 또 웃어, 너. 너 진짜 또 웃어? 진짜. 저, 어? 내가 너를 아주 그냥 잘근잘근, 어? 너를 똥망치로 두들겨가지고 납작하게 만들어가지고, 어? 뭔가 좀 잔인한 것 같은데. 납작하게 만들어서 너를, 어? 뭐지? 돈가스로 만들어 먹어주마. 튀겨서. 너무 잔인한가? <laughs> 아니야. 돈가스로 만들고, 남은 거는, 구워 먹고, 그 뭐지? 너의, 그 뭐지? 너의, 너의 남은 살은, 회로도 먹고, 너를, 너, 털로는 그 뭐지? 잠바랑 이불 만들어서 담요 만들어가지고, 담요 만들어가지고, 내 방에 내가 널, 너 털 안고 자기 전에, 먹은가. 보는 줄 알았네. 히엽. 어? 너 내 말 듣고 있는 거 맞아? 아주 그냥, 내가 잘근잘근 너를 씹어먹을 줄 알아라. 여기구만. 내가 널 위해서, 킥보드까지 준비했는데. 아. 이야, 뚜룽. 흐이야. 내가 너를 아주 그냥 잘근잘근 씹어먹어주지. 내가 얼마나, 잘 타는지 알아, 이거? 헬멧 있어. 그치, 헬멧은 쓰고 타야죠. 자, 여러분, 스케이트보드 헬멧 쓰고 타야 합니다, 여러분. 봐봐요. 이렇게 위험 출입을 하면 헬멧이 막아주죠. 자, 이거 두 배로 솔직히 줘. 이, 금괴 겨우 150개만 주는 거야? 자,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.